혹시 지금 집에서 영화관 같은 경험을 원하시나요? 삼성 스마트 모니터 M8 S 삼십이 씨엠 팔십 피 선셋 핑크 삼십이 인치 UHD 포케이는 그런 꿈을 현실로 만들어줄 수 있는 완벽한 선택입니다.
Artlist dot i o.
이 모니터는 선명한 포케이 UHD 해상도를 자랑하며 넷플릭스와 유튜브 같은 OTT 플랫폼을 손쉽게 즐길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합니다. C타입 연결로 다양한 기기와의 호환성을 높였으며 덱스 미러링 기능을 통해 스마트폰의 콘텐츠를 큰 화면에서 즐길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우아한 선셋 핑크 색상은 인테리어에 포인트를 주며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은 어디에 놓아도 공간을 돋보이게 합니다. 집에서도 고품질의 엔터테인먼트를 즐기고 싶다면 이 모니터가 여러분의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